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데살로니가후서 2장 16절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누구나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기쁨과 위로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에서 환난과 그와 비슷한 단어가 14회 나옵니다. 기쁨이란 단어와 위로라는 단어가 각각 8회씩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움 없이 살다가 하늘나라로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정황에는 환난, 기쁨, 위로가 공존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많은 환난 중에 복음을 믿었다고 1장 6절에 말합니다. 말씀을 받은 결과가 환난이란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환난이 언제나 신자가 신앙 때문에 받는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말한 장차 받을 환난, 데살로니가전서 3장 4절, 그 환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동족에게 고난을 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4절에 나옵니다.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 빌립보에서 전도하다가 투옥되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로 왔습니다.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은 가이사가 왕인데 예수가 왕이라고 주장한다는 죄목으로 바울을 고소하고 야손과 여러 사람을 감옥에 넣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몰래 베레아로 도주했습니다. 로마는 유대인들에게 황제 숭배와 군입대와 우상 숭배와 관련된 세금을 면제해주면서 그들의 말을 잘 듣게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은 바울의 복음과 기독교는 유대교가 아니고 이단이며 로마 제국에 반역하는 집단이라고 고소합니다. 그리고 깡패를 동원해서 기독교인들을 테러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박해와 환난 중에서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은요, 그 중에 기쁨과 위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재림의 날까지 환난과 기쁨과 위로가 공존하기 때문에 우리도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결과로 환난이 옵니다. 환난뿐만 아니라 성령의 기쁨이 온다고 1장 6절에 말합니다. 성령의 기쁨은 주격적 소유격입니다. 따라서 성령이 주시는 기쁨, 이렇게 여러 한글 성경이 번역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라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이 명령 혹은 이 권고는 성령이 주는 기쁨을 경험할 때만 가능한 명령입니다. 기쁨은 성령의 열매라고 갈라디아 5장 22절에 말합니다. 우리의 기쁨의 근원은 성령이라고 여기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기쁨이었죠. 소망이었고 면류관이었고 영광의 대상이었다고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에 말합니다. 바울과 그들은 서로 간절히 보기를 원하는 사이였다고 3장 6절 10절에 말합니다. 그들은 바울이 목숨까지 즐겨줄 수 있는 사랑하는 자였다고 2장 7절 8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인하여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느니라는 이런 말, 3장 9절의 말처럼 우리는 사람들에게 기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원수와 왼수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원수는 같이 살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고요. 왼수는 같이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왼수는 가족만이 될 수 있습니다. 남편과 자식과 아내가 왼수가 될 때 기쁨이 사라집니다. 사람을 변화시켜야 할 대상으로 삼을 때 기쁨이 없어집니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 될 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드릴 수 있는지 우리에게서 배웠고 또 배운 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더욱 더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공동 번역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적인 삶이 바울과 하나님을 기쁘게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니했다고 2장 15절에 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에녹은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에녹의 신앙적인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을 것입니다. 다른 말로 에녹의 품성이 자라남으로 하나님이 기뻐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방법으로 우리는 사람들과 하나님께 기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성령이 주는 기쁨으로 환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탤런트 최수정 씨 이야기입니다. 아버지가 파라과이에서 사기를 당해서 망하고 그 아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유학 중이었던 최수정 씨는 맨몸으로 한국에 와야만 했습니다. 어머니는 남동생을 파라과이에 남겨놓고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머물 곳이 없었습니다. 이 집 저 집 다니며 하루살이처럼 전전긍긍 잘 곳을 찾아다녀야만 했습니다. 노숙자가 되어버린 최수정 씨는 부모님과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꿈도 희망도 잃어버린 노숙자 청년 최수정 씨에게 어느 날 밤에 신문 한 장을 던져주며 이거 덮고 자, 새벽에 따뜻할 거야 라고 말하며 사라진 한 노숙자의 뒷모습을 보면서 최수정 씨는 갑자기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최수정 씨는 파라과이에 남겨진 동생과 어머니와 함께 있을 단칸방이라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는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그가 고3 아이의 과외를 맡게 되었는데 그 학생의 아버지가 당시 KBS 한국방송 예능국장이었습니다. 최수정 씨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된 예능국장이 자네 연기 한번 해보겠나 라며 제안했고 최수정 씨의 첫 데뷔작은 사랑이 꽃피는 나무였습니다. 바로 두 달 만에 청춘 스타가 되어버렸습니다. 최수정 씨는 돈을 벌어 빚을 갚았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살 지하 단칸방을 하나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곰팡이와 악취나는 그 지하 단칸방에서 감격해서 어머니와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최수정 씨는 한 노숙자가 던져준 신문지가 아니라 그 노숙자의 말의 위로를 얻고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내가 타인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것은 큰 특권이며 기쁨입니다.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위로하고 2장 11절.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서 믿음에 대해서 위로하고 여러 환난 중에 요동하지 않게 했지요. 3장 2절 3절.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3장 7절. 내가 주 안에 서 있는 것이 타인에게 위로가 된다고 3장 8절에 나옵니다. 이 목사는 교인들의 믿음으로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5장 11절에 피차 권면하고 이 단어는 위로하고라는 단어와 같습니다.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이것도 위로하다라는 단어이죠. 5장 11절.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4장 18절. 우리는 문맥에서 보니까 재림의 방법과 그 결과를 알려줌으로써 유족들을 위로할 수 있다고 4장 13절에서 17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재림의 시간을 가르쳐줌으로 유족들을 위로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아무도 위로할 수 없고 위로를 하나님의 몫으로 남겨둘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한 위로를 주고 우리 마음을 위로한다고 데살로니가후서 2장 16절 17절에 말합니다.
영원한 위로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위로는 항상 어느 때라도 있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시카고에서 사업을 하고 있던 스페포드에게 아내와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1871년 10월 8일에 시카고 대화재가 있던 바로 그날 그의 집은 시커먼 재로 변했습니다. 그 화재로 18,000동의 건물이 파괴되고 10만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그는 다시 사업을 일으킬 때까지 가족들을 유럽에 있는 친지들에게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탄 배가 대서양 한가운데서 침몰하여 부인만 구조되고 두 자녀는 사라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스페포드는 절망하고 애통했습니다. 그러나 그 슬픔 가운데서 내 평생에 가는 길이라는 찬송을 작사합니다. 그리고 작곡가 블리스에게 작곡을 부탁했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 노래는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위로와 평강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를 견고케 해 주셨기 때문에 그가 그것을 경험하고 부른 노래입니다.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도다. 고린도서 7장 4절. 우리 앞에 있는 환난만 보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주는 기쁨과 위로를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환난만 보면 낙심하고 무너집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환난, 기쁨, 위로가 항상 공존합니다. 재림의 날까지 환난 중에서 서로에게 기쁨과 위로가 되고 하나님이 주는 기쁨과 위로를 경험하면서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